안녕하세요. 22세기 해적입니다. 2019년 5월 12일은 저에게 매우 중요한 날이었는데요. 제가 대학교를 졸업을 한 날이기도 하고요. 졸업과 동시에 전업 투자자가 된 날이기도 합니다. 주식 투자를 시작을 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재밌으니까. 내가 회사를 분석을 하고 이를 통해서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재밌었고 이 일을 누구보다 더 잘하고 싶었고 세계 최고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스티브 잡스가 했던 말, Follow your passion, 너의 열정을 따라가라 라는 말도 어떻게 보면 한몫했던 것 같은데요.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단기 투자부터 옵션 거래, 원자재 선물, 외환, FX 마진, IPO, 가치 투자까지 다양한 투자에 있어서 다양한 방면을 두루두루 공부를 하고 실전으로 투자로 옮김으로써 수익을 얻기도 하고 많은 돈을 잃기도 했습니다. 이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가 깨달은 사실이 있는데요. 바로 투자자로 성공을 하기 위해 반드시 두 가지가 필요하다는 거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자본금이 필요하구나 라는 거였습니다. 단기 투자로 한두 번 큰 수익은 얻을 수 있지만 결국 투자자로 지속적으로 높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훌륭한 회사를 적절한 가격에 장기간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자본금이 또 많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제가 깨우쳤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에게 자본금이 100만 원 있다고 가정을 하고 투자 기간을 10년으로 잡겠습니다. 그리고 이 10년이라는 기간 동안 연평균 수익률이 10%라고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1년 차에는 110만 원이 되지만 10년 차에는 259만 원이 됩니다. 사실 내가 100만 원을 가지고 10년 동안 투자를 했는데 수익률 10%가 난다는 가정은 없는 거잖아요. 근데 10%라고 가정을 했을 때 내가 100만 원만 있으면은 259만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매우 적은 돈을 벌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만약 자본금을 1000만 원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계산을 해보니까 10년 뒤에는 2,590만 원으로 벌려져 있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1억 원을 가지고 투자기간 10년 동안 수익률 10%를 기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1억 원이라는 돈은 2억 5,900만 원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1억 원을 가지고 수익률 15%라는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하게 되면은 4억 456만 원이라는 큰 돈을 벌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워렌 버핏의 평균 수익률이, 연평균 수익률이 약 20%라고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익률이 약 60년간 유지를 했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1억 원이라는 돈으로 연평균 수익률 20%로 투자기간 10년 동안 지속적으로 벌었다면 이 1억 원이라는 돈은 무려 6억 1917로 지금보다 약 6배가량 불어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수익률 20%라는 수익률이 100만 원을 가지고 내 자본금 100만 원을 가지고 수익률 20%로 투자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619만 원밖에 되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주식 투자로 큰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많은 자본금으로 장기간의 복리 수익을 얻어야 된다는 건데요. 개인 투자자로 우리에게 주어진 자본금은 매우 한정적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회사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사업을 시작을 한다. 사실 이 두 가지 다 병행을 하면서 주식을 투자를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사업을 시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수익으로 내가 좋아하는, 내가 잘하고 싶은 투자에 있어서 지속적으로 수익을 얻는 것을 통해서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그럼 어떤 사업을 시작을 해야 될까라는 질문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세 가지를 손꼽아 보았습니다. 진입장벽이 비교적 낮은 사업, 즉 자본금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사업이 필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시간 소요가 비교적 적은 사업, 세 번째로는 패시브 인컴, 불로소득이 될 수 있는 사업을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가 내린 결론 중 하나가 바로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을 해야겠다라는 거인데요. 최근 들어서 다양한 정보들을 통해서 우리가 스마트 스토어라고 하는 이 사업을 시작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그 흐름의 상승세를 타서 이 주식 투자를 하는 가운데 지속적으로 내가 팔고 싶은 물건들, 괜찮은 물건들을 판매를 해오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물건을 팔고 오다가 제가 깨달은 사실들도 있고 내가 스스로 너무 많이 부족을 하구나 라고 느낀 점들이 있습니다. 스마트스토어 성장 과정을 기록을 하고 공유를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을 하는 구독자분들 중에 혹시 전문가들이 있다면 제가 도움을 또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22세기해적 채널에서는 주식 그리고 기업가 정신 관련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싶은데요. 어떻게 보면은 주식이라는 주제로만 다양한 얘기를 나누다가 기업가 정신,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좀 혼돈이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경제적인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좀 더 유익한 영상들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아가는 그런 영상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